일단 곡괭이 하나 챙겨놔야지.
후후후. 타키 타키 타키싱 귀신 쫓는 법.
왜?
귀신아 물러가라. 십자가 발산.
아이, 포!
<laughs> 어?
아이, 그만 좀 놀려!
그럴까? 아, 말까?
아이, 포!
그럴까? 안 말까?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지.
아이, 뭘?
타키는 실수를 자주 하는가? No. 이런 상황이 살면서 또 올 것인가? No. 친구를 놀리는 것은 착한 짓인가? No. 이 이상의 근거를 조합해서 결론! 타키를 놀리는 것은 그만두어야 하는가? 대답은
Yes!
No다.
아이, 어째서 친구를 놀리는 건 착한 짓 아니라며!
하지만 타키를 놀리는 것은 착한 짓이지.
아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히히히, 타키여, 화면 너머의 친구들의 얼굴에 핀 웃음꽃을 보니 나는 분명 착한 짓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응? 아니, 아니거든. 100만 안티 생기고 있는 거거든.
뭐, 착각은 자유지.
아이, 에휴, 그 이상한 무당 아저씨만 아니었어도 포한테 놀림당할 일은 없었을 텐데.
헤헤. 오, 맞아. 그 무당 아저씨. 오, 마을에 무당 아저씨가 있었다니 왜 몰랐지?
제일 구석집에 살아서 못 본 것 같아. 그래, 말 나온 김에 한번 찾아가 봐야겠다. 귀신이 아니고 포였다고 말해줘야겠어.
오, 싸움 구경하러 가야지.
이 싸우는 거 아니거든. 자, 짜짜.
헤헤. 토끼포.
뭐야? 왜 이렇게 변했지? 어?
오, 타키 여기야?
어? 어이.
마을에 이런 집 있었나?
아니, 분명 여기 무당 아저씨 집이었는데? 어?
오, 타키 여기 간판 있어.
응?
오, 한의사 허징의 탕약집이라고 써있어.
이사 가셨나?
설마 귀신이 아닌 걸 알고 못 맞춘 게 부끄러워서 이사간 건가? 일단 주인이 없으니까 오늘은 돌아가서 밥이나 먹자고.
그래, 어쩔 수 없지. 자, 오늘은 뭐 먹을까? 아까 보니까 케밥 있던데.
오, 케밥. 오케이, 좋았어.
자, 케밥 먹으러 가자!
케밥. <laughs> 웃자. 내가 구워줄게.
응?
잘 구워서 소스를 바르고 꾹꾹 눌러서 부드럽게 만들고. 히히, 맛있겠다.
오,
오, 좋았어.
다 익었어?
오, 좋았어. 헤, 잘 먹겠습니다.
오,
이 맛있지.
아이, 그렇게 맛있어?
어이, 그럼 이 시간에 먹는 밥이 최고로 맛있어. 타키는 안 먹어?
난 솔직히 별로 생각이 없어.
오, 그래? 타키 요즘 밥 잘 안 먹는 것 같은데.
아, 그러게 입맛이 없네. 그냥 집에서 하던 연구를 좀 더 하고 배고파지면 먹을게. 자,
오키다.
자.
타키 녀석. 저번 귀신 소동 이후로 밥을 잘 안 먹네. 헉! 설마 내가 너무 심하게 장난을 쳐서 그런가? 설마 음식 상자에 그렇게 아껴두며 넣어둔 음식을 내가 다 빼먹어서 음식에 안 좋은 기억이 생기고 음식 트라우마? 타키가 음식을 싫어하게 된 거야, 내 때문에. 헐!
오, 어떡하지? 내 엉덩이를 띄어서 맛있게 구운 곰고기, 아, 아니야. 내 엉덩이 살이라고 말하면 먹다가 토할지도 몰라. 그럼 음식에 대한 더 안 좋은 기억이 생기겠지. 오, 어떻게 하면 입맛을 살릴 수 있을까? 오, 그래. 한약방 아저씨한테 물어봐야겠다. 헤헤. 토끼포.
그래. 입맛이 좋아지는 약을 만들어 달라고?
네, 이 친구가 입맛이 없어진 것 같아요. 요즘에 밥도 잘 안 먹고.
그런 경우엔 심리적 요인이 클 수도 있지. 최근에 친구에게 무슨 일이 있거나 한 건 없나?
오, 사실요.
그래, 뭔가 있군.
친구네 집에서 귀신이 나왔는데요. 사실 그거 제가 귀신인 척 한 거거든요.
그렇군. 그 곰돌이가 귀신인 척을 한 거였군. 그래.
예, 근데 그 후로 입맛이 없어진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나 때문에.
아니, 나 때문이다, 곰돌이.
그래서 입맛을 다시 돋궈주고 싶은데 좋은 한약이 없을까요?
하, 제대로 찾아왔군. 여기가 어딘 줄 아나?
한의사 허징의 탕약방 아닌가요?
What? 어떻게 알았지?
간판 봤어요.
그래, 한의사 허징. 동쪽의 이스트로 가면 날 모르는 사람이 없지.
동쪽의 이스트?
하, 그곳은 정말 사람이 살기 힘든 곳이다. 환경이 아주 가혹한 곳이지. 하지만 그런 곳에서도 내 탕약만 마시면 다들 기운을 차린다네.
헐, 진짜요?
그래, 그런데 그쪽에 이상한 좀비들이 나타나는 바람에 무작정 마을을 떠나서 떠돌다가 도착한 곳이 바로 여기지.
오호, 그리고 최근에 여기 한약방을 차린 거군요.
아니, 도착한 것은 꽤 예전이다.
오? 한약방은 최근에 생겼는데?
그래, 처음에 한약방을 차렸었지. 그런데 여기 사람들은 너무 건강해.
건강하면 한약을 먹을 일이 없잖아요. 오, 망했네.
그래서 한약방을 접고 잡동사니 창고에서 볼만한 책이 없나 살펴보는데 무당전직이라는 책이 있더군.
무협 판타지 소설이에요?
그래, 나도 무협소설인 줄 알고 꺼내봤는데 무당이 되는 법이 나와 있더군.
어?
그래, 여기서 무당을 좀 잠깐 했지.
헐, 아저씨!
그래, 나다.
아저씨 때문에 타키 입맛 없잖아요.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아까 너 때문이라며.
그렇긴 하죠.
그래, 정확히는 우리 때문이지. 하지만 이번엔 제대로 찾아왔다. 내 본업은 원래 한의사. 아, 솔직히 무당에는 자신이 없었다.
오, 그럼 자신도 없는 실력으로 타키한테 다이아 19개나 받으려고 했다고요?
책에 써있는 가격이었다.
한약은 진짜 효과 있는 거 맞죠?
하, 어쩌다 한의사 허징의 명성이 이렇게까지 떨어졌는가. 동쪽의 이스트에선 내가 만든 작은 약 하나 먹으려고 줄을 섰었는데 말이지.
알았어요. 그래서 비용은 얼마예요?
내가 잘못한 것도 있으니 이번엔 무료로 해주도록 하지.
오, 진짜요?
그래, 대신 재료는 너가 직접 구해와야 한다.
맡겨주세요. 순식간에 구해올게요.
그럼 일단 creeper를 잡아라.
아, 화약이군요.
아니, creeper의 충치가루를 가져와라.
이?
creeper의 충치가루를 가져와라.
에이, 충치도 아니고 충치를 가루내서 가져올... 아니, 그전에 creeper가 이빨이 있었나? 토끼포? 그러니까 creeper의 충치가루, 거미의 오른쪽 세 번째 다리털로 만든 실을 두 개씩 가져오라는 거군. 이런 걸로 만든 약을 타키한테 마시게 한다니 그냥 내 엉덩살을 떼서 곰고기 구워줄 걸 그랬나? 아니야.
일단 잡자. 오, 저기 있어. Creeper. Creeper야, 어제 이빨 닦았니? 안 닦았다고? 헤이! 허! What? 거미야, 세 번째 다리털 좀 깎아가면 안 될까? 면도기 내가 새 걸로 가져왔거든? 왜, 안 되겠지? 으짜. 찌! 헤이! 제 다 구해왔어요. 여기 두 개씩. 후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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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잇.
그래, 거기서 기다려라. 금방 탕약을 다려주지.
허징 아저씨, 이거 효과 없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괜히 타키한테 이상한 것만 먹이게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만약 효과가 없다면 내 집과 연구 결과 등등 모든 걸 주도록 하지.
헐, 진짜요?
그래, 그만큼 효과가 있을 테니 줄 일이 없다는 것이다.
그렇군. 알겠어요. 오, 이게 입맛이 좋아지는 약인가? 색이 묘하군.
어서 친구에게 가게라. 내 이야기 좀 잘 좀 전해주고.
알았어요. 효과가 어떤지 보고 다시 올게요. 토끼포.
이상하네. 왜 이 두 개의 물질을 섞으면 폭발하는 거지? 분명 전혀 다른 성질인데. 나박사는 어떻게 이걸 섞어서 폭탄을 만들 생각을 했을까? 일단 연구 결과는 실험 몇 번만 더 해보고 정리해서 보고해야겠다. 자, 일단 짜짜짜짜 올라간 다음에 자, 여기다가 노란 걸 하나 넣어주고, 자, 조심히 내려가서 차차차차. 그리고 여기다가 초록색 광석 가루를 자, 하나 넣어주고, 오, 자, 발사기로 발사하면 자, 하나, 둘, 셋, 자, 오, 자, 오, 오, 양 조절 잘해야겠다. 자, 그럼 보고서를 써볼까? 자, 오버파워 회수품 실험 결과 등급 골드. 자, 좋았어.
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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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키.
오,
어딨어 데키 데키 데키.
포 왔어?
오, 뭐야 여기.
자, 여기 있어, 여기.
폭발물 실험장 출입주의? 여기서 뭐함?
여기서 폭발 실험하고 있었어.
오, 그거보다 짜잔! 내 손에 들린 이 영롱한 약을 보시라.
이게 뭐야? 벌써 불안한데?
어이, 곰돌이를 뭘로 보고, 어?
노란색이라니. <laughs>
타키 먹이려고 가져온 약인데 말이야.
이게 나한테 먹인다니 불안이 500배 더 늘어났는데.
아니, 좀 들어보고 불안해하셈. 진짜 너무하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뭔데? 말해봐.
히히, 저기 사는 한의사 허징의 탕약방에서 만든 약이야.
오, 진짜?
오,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 허징 아저씨가 무당 아저씨야.
응. 응. 불안이 1000배로 늘어났는데?
아니야, 여긴 사연이 있어. 동쪽에 이 이스트에서 막 황량한 사막의 땅에 뭐더라? 아무튼 막 약의 신 같은 사람이거든? 오.
그래서 이 약의 효과가 뭐야?
흐흐흐. 타키가 요즘 밥을 잘 안 먹으니까 내가 입맛이 도는 약을 만들어 달라고 했지.
오, 그래? 아, 그런 게 있구나. 근데 이거 뭘로 만든 거야?
어?
응? 응?
오,
응?
몰라.
뭐야, 왜 당황해?
몰라. 몰라도 돼. 타키는 그냥 입에 넣고 삼키기만 하면 돼.
아이, 말 못하는 재료로 만들었구나. 아이, 나 안 먹어 그럼.
오, 타키 마시라고 해온 건데 왜 안 먹어?
오, 이상한 거니까 안 먹지. 이 포라면 먹을 수 있겠어?
어이, 그럼 이거 입맛 10배로 좋아지게 해주는 약이거든. 밥을 10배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테니 당연히 좋은 거니까 먹을 수 있지.
그럼 한번 먹어봐.
후, 잘 보라고. 후회하지 마. 이건 이제 내 거야.
어이, 아니 포, 뭔 줄 알고 마시는 거냐고. 어?
타키 어때? 나 어때?
뭐가 아까 노란 거 말고는 잘 모르겠는데?
배고파 보인다거나 그런 거 없어?
아니, 배고프면 보이는 게 아니야, 포.
오, 먹을 것 좀 없나? 아, 맞다. 나 스테이크 있었어. 자, 한번 먹어볼게.
오, 약효 있는 척 하는 거 아니야?
오,
어?
타키 이거 짱 맛있잖아. 오, 타키 이거 먹어봐.
아이, 포.
오, 대박. 고기가 맛있는 건지 아니면 내 혀가 지금 입맛이 좋은 건지 모르겠네.
아이, 맛있는 척 하지 마.
아니야, 타키 진짜 대박. 이거 뭐야, 한우야? 10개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 배고파.
아이, 그럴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자, 더 줄 테니까 먹어봐. 어?
대박, 짱 맛있어. 더 없어? 먹을 거 더.
아이, 진짜 포 연기 좀 적당히 해.
아니야, 진짜야. 와, 이거 어떻게 뭐 표현을 못하겠네.
아이, 포. <laughs>
이 맛있지. 오, 맛있다.
도대체 얼마큼 먹는 거야? 이걸 다 먹은 거야?
오, 진짜 너무 맛있어. 그리고 계속 배고파. 뭐 있는 거 있으면 더 줘.
아이, 그래, 연기라면 이제 인정해줄게. 아이, 진짜로 많이 먹네. 아이, 노력파 연기자구나, 포.
아니거든.
어휴.
아, 진짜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
어휴.
오, 그래. 지금이라면 나 돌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자, 아유, 아이, 포. 그럼 이거라도 먹고 있어. 그럼 난 보고서 좀 더 쓸게. 자,
오, 기다.
뭐, 아까 드가 안 적어졌네?
우와, 완전 맛있잖아.
어? 잠깐.
타키 이거 더 없어?
뭐야, 포, 방금 설마 그거 먹은 거야?
오, 뭐야, 이거 짱 맛있던데?
아이, 그거 이거 광석인데?
오?
아이, 돌이라고.
뭐라고?